안녕하세요. 오늘은 대패 삼겹살 덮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양파는 최대한 얇게 썰어주세요. 쪽파는 삼백에서 사백 그램 정도 준비해 주시고요. 쪽파도 오 밀리미터 정도로 잘라주세요. 양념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진간장 네 스푼 반, 하나, 반, 설탕 두 큰술, 맛술 두 큰술, 다진 마늘 한 스푼, 다진 생강 조금, 요 정도, 참기름 한 스푼, 후추 약간 섞어주세요. 김치는 얇게 썰어주세요. 김치 두 컵, 중불로 김치를 볶겠습니다. 기름 반 스푼, 참기름 반 스푼, 김치를 넣어주세요. 일 분 정도 볶겠습니다. 기포가 나오면서 수분이 날아갈 때 설탕 반 스푼을 넣겠습니다. 불은 칠로 하겠습니다. 대패 삼겹살 오백 그램을 강불로 기름을 빼기 위해서 초벌로 구워줍니다. 이렇게 하얗게만 익은 상태에서 불을 꺼주시고 고기를 건져냅니다. 볶음김치 두 컵, 초벌로 구워놓은 대패 삼겹살을 볼이나, 어, 국그릇에 넣고 가위로 얇게 잘라주세요.
재료 준비는 끝났습니다. 중불로 양파를 넣고 이 분간 볶아 단맛을 냅니다. 이 분 후에 양념장을 넣고 일 분을 더 끓입니다. 일 분 후에 고기를 넣고 강불로 이, 삼 분 정도 같이 볶습니다. 밥 한 공기를 넣고 기호에 맞게 볶음김치와 쪽파, 고기를 넣고 드시면 됩니다.
이십이 시간. 굿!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